열린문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Reading Jesus 월요 팟캐스트 묵상과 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 주신 말씀을 통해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Reading Jesus 기본 읽기는 요한계시록 12장과 13장의 말씀인데요. 먼저 Reading Jesus에 수록된 붉은 용과 두 짐승의 환상이라는 제목의 요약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계속해서 특이한 환상을 목격합니다. 발 아래 달이 있고 머리에 12별의 관을 쓴 해를 옷 입은 여자가 아이를 해산하려 하자 붉은 용이 온갖 수를 써서 그 여자의 출산을 방해하려 합니다. 여인은 결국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입니다. 이후 하늘의 전쟁이 있어 마귀가 미가엘을 비롯한 천사들에게 패배하여 그의 부하들과 함께 땅으로 내쫓기고 아이를 출산한 후 광야로 도망한 여인에게 분노하여 여자의 남은 자손과 싸우기 위해 바닷가 모래 위에 섭니다. 이후 요한은 바다에서 열 뿔과 일곱 머리가 달린 짐승이 올라오는 환상을 봅니다. 이 짐승은 용에게 권세를 받아서 하나님을 마음껏 모독하고 성도들과 싸워 이기고 땅에 사는 이들은 짐승에게 경배합니다. 요한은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고 그 짐승이 사람들에게 짐승의 표를 오른손이나 이마에 주는 것을 목격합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오늘 핵심 읽기 본문인 요한계시록 12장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 12장은 하나님의 백성과 사탄의 영적 전쟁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12장의 내용을 나눠보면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6절까지의 내용은 땅에서 벌어지는 여자와 용의 전투입니다. 이어지는 7절에서 12절까지는 하늘에서 벌어지는 미가엘과 사탄의 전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3절에서 17절에서는 다시 이 땅으로 돌아와 벌어지는 여자와 용의 전투로 마지막 영적 전투를 하고 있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오늘 본문인 여자와 용에 대한 환상을 통해 우리는 교회 공동체에 닥칠 시련과 핍박의 궁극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의 세력, 곧 사탄의 세력인 것이죠. 그렇기에 이 땅에서의 신자의 삶은 사탄과의 치열한 영적 전투 가운데 놓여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치열한 영적 전투의 생생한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데요. 이를 통해 우리는 영적 전투를 치러야 하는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승리하게 되는지 보게 됩니다. 열린문의 모든 성도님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영적 전투의 현장이며 그 고난 가운데서 신실하게 우리를 지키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본문 1절을 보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하고 기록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은 해를 옷 입은 여자가 등장합니다. 여자의 발 아래 달은 초월적 위엄과 영광을 나타내고 12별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이 여인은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2절에 보니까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고 기록을 합니다. 해산의 비유는 구약시대와 유대교에서는 메시아를 배출하는 이스라엘의 고통으로 상징됩니다. 또한 애를 쓰며 부르짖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가 겪는 시련과 핍박을 상징하는 것이죠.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인 교회가 겪게 될 시련과 고통, 그리고 핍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과 시련이 어디로부터 오게 되는지 본문 3절과 4절에 나옵니다. 3절을 보시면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인 교회와 사탄의 영적 전투를 상징합니다. 용이 여자가 아이를 해산하지 못하게 하지만 여자는 결국 아이를 낳게 되죠. 그리고 5절에서 이 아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다 하고 말하는데 이것은 예수님께 사용된 표현으로서 메시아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여자는 용을 피해 광야로 도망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1260일 동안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장소에서 지내게 되죠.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영적 전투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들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손 쓸 수도 없고 해결할 수도 없는 상황들이 펼쳐지는 것, 그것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신자들은 거기에 더해서 영적인 유혹과 고난이 더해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자들에게 사탄의 유혹은 결코 이길 수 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것입니다.
본래 사람은 불편함보다 편안함을 추구합니다. 우리 영적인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영적 전투가 있다라는 것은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의 훈련이요 양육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하나님은 여자를 광야로 도망하게 합니다. 그곳에서 1260일 동안 그를 어떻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까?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기 위해서는 조금의 불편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을 편안하게 해주는 발명품들은 불편함을 느낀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불편하지 않고 고난이 없는 교회는 오히려 더 위험하고 성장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불편함과 고난의 상징인 광야를 준비시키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를 양육하시는 것입니다. 그 광야의 훈련을 통과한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치열한 영적 전투로 지쳐 계신 분이 계시다면, 또 직장에서, 가정에서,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부딪히고 상처받아 나만의 골방에 숨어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곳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광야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러니 낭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임을 믿고 오늘 하루의 영적 전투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종말이 가까울수록 더 분노하고 더 강력하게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사탄은 이미 하늘 전쟁에서 패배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7절과 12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땅으로 쫓겨 내려와 마지막 용을 쓰며 여자를 박해합니다. 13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하늘 전쟁에서 패한 사탄은 이 땅 가운데 내려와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지금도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종교적으로 우리의 삶의 전방위적으로 사탄은 언약 공동체인 교회를 무너뜨리려 애를 쓰고 있습니다. 시대마다 기독교 말살 정책이 있었고 사이비 종교와 이단으로 인해 복음의 진리를 혼탁하게 하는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또 얼마 전까지는 포스트 모더니즘을 통해서 절대적인 진리를 무너뜨리려고 했고, 또 요즘에는 동성애를 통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영적 전투를 살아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때로 두렵기도 하고 또 요즘의 상황을 보면 우리가 정말 이겨낼 수 있을까, 다음 세대를 지켜낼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탄은 이미 하늘 전투에서 패배했다라는 것이죠. 때가 되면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미 승리한 전투를 마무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영적 전투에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독수리 날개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약속하십니다. 오늘 본문 14절을 읽겠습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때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독수리의 큰 날개로 말미암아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승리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박해받고 고난받아 신앙을 버리려고 하는 로마 교회에 편지하며 이렇게 선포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바울의 이 교회를 향한 승리의 선언이 오늘 하루 영적 전투를 살아갈, 그래서 지쳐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선포된 승리의 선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에게 넉넉히 이기는 주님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우리를 양육하시고 성숙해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오늘 하루의 고난 가운데서 지치지 않고 다시 한번 일어나며 전투하여 승리하는 열린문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공동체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때 오늘은 성도의 가정생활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열린문의 모든 가정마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들이 성령 충만한 영적 제사장과 가정 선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녀 세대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하는 언약의 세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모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어서 여러 국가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이 나라의 교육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자녀들이 학업과 삶에서 지혜와 지식을 얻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지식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교육이 동성애와 LGBTQ로 혼란스러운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창조 질서를 따라서 이 땅의 교육이 회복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계를 이끄는 리더들이 배출될 뿐만 아니라 그 리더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영수, 홍용순, 우솔, 해솔, 찬솔 선교사님을 위하여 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할 텐데요. 러시아 우수리스크의 라진 성봉 사역을 섬기고 있습니다. 남과 북 그리고 러시아의 관계가 개선되어서 전쟁이 평화롭게 종식되게 하시고 우수리스크 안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고려인 사역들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리고 선교사님의 둘째 아들 해솔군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아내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붙들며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